소희 씨,
우리 오빠 어떻게 알았어요? 불쌍한 우리 오빠 언제부터 알고 지낸 거예요?
우리 회사 자제되는 분이에요. 소희 씨 오빠인 건 얼마 전에 알았고요.
근데 왜 말 안 했어요? 왜 나한테 숨겼어요?
미안해요. 저, 오빠 많이 힘들어하는데 지금 들어가서 만나볼래요?
안 돼요. 그럴 수 없어요. 그냥 모른 채 해줘요. 건우 씨가 내 대신 오빠 옆에 있어줘요. 오빠 누명 내가 꼭 벗겨낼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라고. 오빠 울린 사람 내가 절대 용서하지 않겠다고요.
오빠, 은지 오빠 아무 잘못도 없어. 도둑 아니란 말이야. 오빠도 은지 오빠 잘 알잖아. 은지 오빠 짬뽕 줘도 안 받는단 말이야. 근데 무슨 도둑이야.
아우, 제발 그만 좀 해요. 이게 다 고모 때문이에요. 많고 많은 사람 중에 왜 그런 깡패를 좋아해갖고 이런 사단을 만들어요?
당신은 조용히 해.
내가 지금 조용하게 생겼어요? 당신도 이번 일에 책임 있어요. 나 속이고 맨날 고모 데리고 나가더니 겨우 은지 친정집에 보내는 거였어요?
은지 오빠 도둑 아니라니까 언니 왜 자꾸 난리예요? 은지 오빠는 나 감기 걸릴까 봐 업고 은지밖에 없다고요.
아이고, 열려났네요. 춘향이도 울고 가겠어요. 그놈 깜빵 들어가면 깜빵 옆에 오두막 짓고 옥바라지라도 할 거예요? 아이고 질려라, 아이고 질려라. 아니 은지네 집구석 식구들은 왜 끝까지 얽혀서 이렇게 사람 속을 썩이는 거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집안이 온통 벌통 쑤셔놨는데 혼자서 술 마시는 거니?
어머니, 은지하고 우리 집 악연 중에 악연인데 어떻게 그 인연을 끊겠어요. 은지 원한이 아직도 이 집에 떠돌 텐데요.
뭐야? 너 술 취했으면은 올라가서 자. 가뜩이나 싱숭생숭해 죽겠는데 어디서 술주정이야?
은재 왜 죽었는지 아세요? 은재 바닷가로 데려간 사람이 누군지 아시냐고요. 아버님도 아는 사실을 어머님만 모르고 계세요. 은재 교빈 씨가 죽였어요. 자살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이, 얘가, 얘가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 너 어디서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너 교빈이 인생 망치려고 작정했어?
네, 작정했어요. 니노 때문에 참고 또 참았는데 더는 못 참겠어요. 딴 여자한테 미쳐서 거짓말하고 바람피는 남편, 더 이상 내가 봐줄 게 뭐가 있어요? 안 그래요?
너! 술 그만 마셔. 몰랐는데 너 술 버릇 한번 고약하다. 집안에 십억짜리 금괴가 없어져서 난리인 마당에 지금 한가하게 네 남편 바람 타령하게 생겼어?
저한텐 그깟 십억보다 교빈 씨 배신이 더 중요해요.
그 입 닥치라니까! 보자 보자 하니 애가 이렇게 경박하고 생각이 없어! 확실한 증거 없이 네 남편 잡을 생각이면 너 당장 이 집에서 나가! 교빈이 달라고 쫓아다닐 땐 언제고 호구한 남편 닭다리야! 세상 여자들이 다 너처럼 유부남 꼬시는 줄 아니?
자, 집사람하고 한바탕 하고 왔어요. 내가 소희 씨한테 자기 폐물을 줬다고 억지를 쓰지 뭐예요. 남편을 아주 그냥 싸구려 취급이에요. 에?
오늘 교빈 씨나 나나 신사장 때문에 술 마시게 되네요.
왜요? 그 사람이 또 소희 씨 찾아가서 난리 쳤어요?
너무 힘들어요. 언제까지 이렇게 일방적으로 당해야 되는 건지. 우리 오늘 아무 말 하지 말고 그냥 술만 마셔요. 죽도록 마시고 다 잊고 싶어요. 교빈 씨를 사랑했던 기억도 신 사장한테 모욕당한 순간도 다요.
소희 씨.
우리 오늘 어쩌면 마지막일지도 모르는데 나 교빈 씨 위해서 춤추고 싶어요. 괜찮겠죠?
Ain't no sunshine when he's gone. It's not warm when he's away. Ain't no sunshine when he's gone. And he's always gone too long.
어,
사실 나 신사장한테서 교빈 씨 뺏고 싶어요. 교빈 씨를 내 남자로 만들고 싶어서 미치겠어요. 왜 이렇게 마음이 허전하죠? 왜 자꾸 눈물이 나죠? 나 너무 많이 취했나 봐요. 어디 눕고 싶어요.
누, 눕고 싶다고요? 소희 씨,
교빈 씨 어디 갔다 왔어요?
약국이요. 술 깨는 약 좀 사오느라고.
교빈 씨, 우리 술 한 잔 더 마실래요?
예? 아, 그, 그럴까요? 내가 준비할게요.
나 화장실에 좀 다녀올게요.
예.
아. 더럽고 비열한 정교빈. 내가 당신한테 두 번 이상 당할 것 같아?
자, 마셔요.
고마워요. 응. 어, 교빈 씨, 나 저기 티슈 좀 가져다 줄래요?
아, 네. 자. <laughs> 예.
고마워요. 교빈 씨, 우리 다시 건배해요. 둘 다 잔 다 비우기예요.
러브샷.
아, 마셔요. 소희 씨, 나 사랑하죠. 사랑한다면 아무 생각도 하지 말아요. 지금 이 방엔 소희 씨랑 나밖에 없고 이 방에선 우린 영원히 무죄예요. 평생 죽을 때까지 소희 씨만 사랑할 거니까.
아, 교빈 씨, 이러지 마세요.
소희 씨.
어머, 어머, 교빈 씨, 어머, 어머, 교빈 씨. 어, 어, 교빈 씨, 이러지 말아요. 어, 교빈 씨, 어, 어, 어머, 교빈 씨. 정교빈, 난 더 이상 칠 년 전에 어리석은 구은재가 아니야. 그땐 힘없이 당신한테 짓밟혔지만 이젠 내가 당신을 망가뜨릴 차례야. 잘 자. 깨어난 끔찍한 다른 세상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네가 가진 소중한 것 하나씩 다 뺏어줄게. 서울호텔 칠백이 호로 와.